한 남자가 문틈으로 무엇인가를 훔쳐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서 한 여성이 나타납니다. 여성의 이름은 재연. 그녀는 연구원입니다.
이게 뭔가요?
오랫동안 글을 쓰지 못했는데 재현 씨 보면서 영감을 얻었어요. 재현 씨가 소설 속에서라도 행복해지길 바랬거든요.
그 소설 계속 써주세요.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거 보여주세요.
그리고 자신의 충격적인 연구 결과물을 보여줍니다. 유리정원 리뷰 시작합니다. 재현은 쉽게 말해 엽록체를 인간에게 이식하는 생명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.
남세균에서 추출한 엽록체를 적혈구에 이식했습니다. 일 번 세포에서 유전자 변형이 이뤄졌는데
테스트는?
죽었습니다.
음, 그건 시무룩.
다음 수희.
저는 아직 아이템을 못 찾고 있습니다.
물론 연구실은 해체 위기죠.
지금 장난해?
넵.
이번 학술대회가 너희들한테도 중요하다는 거 알고 있지? 이러다 랩 해체될 수도 있어. 덥지 않아?
재현은 정 교수와 특별한 관계입니다.
괜찮아요.
부끄러워?
내 발 징그럽죠?
아니, 자기 몸이잖아.
열두 살 때부터 안 자라요.
재현은 자신의 보폭을 맞춰주며 살갑게 다가온 정 교수와 좋은 관계로 만나고 있었습니다. 쪽쪽 쪽쪽.
연구 주제는 새로 정했어요?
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.
다행이네.
지가 뭐라고. 다행 아닐걸?
엽록체는 이산화탄소와 물만 있으면 산소를 자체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에 착안하여
생체 실험을 해야 결과를 알 수 있을 텐데.
그건 고민해보겠습니다.
내가 보기엔 최소 십 년 아니면 백 년은 걸릴 만한 프로젝트인데 인간이 광합성을 한다.
심사위원들의 반응은 참혹했죠. 그런데
안녕하세요. 연구원 최수희입니다. 클로렐라에서 엽록체를 추출하여 헤모글로빈에 결합시켜 이 세포를 클로로빈이라 부르기로 했습니다.
연구실 동료인 수희는 재현의 연구를 훔쳐서 발표합니다.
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 연구원인 이재현님이 진행하고 있는, 저는 우리 랩의 책임자인 정상우 교수님과 이 연구를 진행해왔습니다.
재현은 연구 결과를 빼앗긴 것보다 정 교수의 배신이 더 아팠습니다.
순수한 건 오염되기 쉽죠.
아, 와인 맛있겠다. 초반에 등장한 또 다른 주인공 지훈. 그는 슬럼프에 빠진 문인입니다. 그리고 그는 선배 작가와의 자리를 갖습니다. 그리고 그 자리에서
자네 이름이 뭐랬지?
김지훈입니다.
언더그라운드는 몇 부나 나갔어? 문학 소년의 꿈도 좋지만 글이라는 게 그렇게 호락호락한 게 아니거든. 재능이 없으면 일찌감치 떠나.
에이, 선 넘네. 어허, 어허, 선 완전 넘네.
뭐, 너 베스트셀러 몇 개 썼다고 눈에 뵈는 게 없냐? 너 이번 작품 왕진 거 베낀 거 아니야? 너나 표절하지 마, 이 개. 거장이 표절하는 거 봤어? 너 뭘 한다고 평가 이 개. 뭐?
감히 선생님을 건드려? 그거 알아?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한테는 질문을 하지 않아. 너 좆된 거야.
그렇게 다른 상황, 다른 상처로 힘들어하는 두 사람. 재현은 모든 것을 버리고 자신이 자랐던 유리정원으로 돌아가게 됩니다. 그리고 그곳에 지훈이 이사를 오죠.
왜 그랬어요?
너가 발표할 때 사람들 표정 봤어?
봤죠. 근데 내가 가장 슬펐던 게 뭔지 알아요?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당신이 날 쳐다본 거.
랩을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었다.
그날 밤 정 교수는 돌아가는 길에 사고를 입습니다.
일단 정밀 검사를 해봐야지 알겠지만 뇌 혈류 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.
지훈은 재현이 살던 방에 이사를 가게 되는데요. 그 방에서 무엇인가를 발견합니다. 바로 재현이 써놓은 글귀를 발견한 것이죠.
나는 나무에서 태어났다. 언제부터인가 내 몸속엔 초록색 피가 흐르기 시작했다.
I am 그루트.
사, 오.
지훈은 재현을 찾아갑니다.
여기 들어오면 안 돼요.
나는 나무에서 태어났다. 언제부터인가 내 몸속엔 초록의 피가 흐르기 시작했다. 벽지에 써두었더라고요. 저 사실 그 말에 꽂혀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.
하지만 재현이 상대해주지 않자 그녀의 이야기를 영감으로 소설을 쓰기 시작합니다.
그녀는 숲에서 태어났다. 오래된 고목나무의 껍데기에서 오래된 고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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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몽.
잠깐만, 뭐라고? 아, 아 취한다. 고몽에 취한다.
어느 날 녹색의 젖이 흘러 땅을 적시자 나무의 뿌리에서 아이가 태어났다. 어, 성래야.
이 소설로 인해서 지훈은 인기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. 그렇게 지훈은 재현의 사생활까지 훔쳐보기 시작했습니다. 재현은 녹혈구를 이용한 인공혈액을 연구하고 있었죠. 그리고 지훈은 바로 걸립니다.
남 훔쳐보는 게 취미인가 봐요.
이거 뭐지? 링겔 같은 거 뭐지? 이거 녹즙인가?
이게 인공혈액인가 봐요?
좀 안 해.
재현 씨 논문 찾아봤어요.
전 진짜 획기적인 연구라고 생각했는데
저에 대해 알고 싶은 게 뭐예요?
제가 몸이 굳어가고 있어요. 나무가 돼가는 것 같아요.
지훈은 재현 역시 자신처럼 슬픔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
프로젝트를 접었다. 그는 나를 사랑한 걸까? 모든 게 하루아침에 끝났다. 그가 내게 보여준 웃음은 나를 향한 게 아니었음을.
지훈을 무시했던 출판사는 지훈의 글의 인기를 알게 되면서 그에게 접근합니다.
방문자 수가 장난 아니네.
김지훈 작가님 거예요.
어? 갑자기 글빨 돋은 이유가 뭐냐? 야, 너도 한 번은 떠야지.
신이 아담과 이브를 창조할 때 인간이 이렇게 사악해질 줄 몰랐거든. 선인세 삼천에 삼 세 넘으면 권당 인센티브 이십 초 줘.
오.
근데 그 남자 뭐 하는 사람이야?
누구요?
아이, 유 아래 민박집에서 지내는 남자. 자꾸 뭘 찍고 다닌다나?
재현은 지훈에 대해 알게 되고 그가 쓴 소설도 보게 됩니다. 또한 자신과 같은 처지임을 알게 됩니다. 그리고 그에게 부탁을 하죠.
이게 뭔가요?
재현 씨가 소설 속에서라도 행복해지길 바랬거든요.
그 소설 계속 써주세요.
그리고
당신의 소설에서처럼 이 사람 나무가 되어가고 있어요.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거
재현은 정 교수에게 녹혈구 실험을 해왔던 것입니다.
보여주세요.
한국의 그루트 등장.
나 썩어가고 있잖아. 말도 안 돼. 당신 미쳤어.
난 미치지 않았어. 내가 증명하면 되잖아.
과연 재현의 연구는, 지훈의 소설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까요? 유리정원이었습니다. 재현은 말합니다. 순수한 건 오염되기 쉽다. 이런 순수함을 표현한 유리정원이란 곳에 스스로 자신을 고립시키는 재현. 유리는 안이나 밖에서 똑같이 볼 수 있기도 하고 또한 쉽게 깨지기도 하죠. 이런 자신의 고립을 누군가 깨주길 원했던 걸까요? 아니면 오로지 빛만 통과할 수 있는 유리처럼 자신을 그 안에 가둬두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.
그쪽이 내 머릿속에 들어왔어요. 이런 데서 혼자 사는 거 무섭지 않아요? 하긴 뭐 사람이 더 무섭지 뭐.
이 영화를 아이피티비, 케이블티비, 온라인 브이오디에서 즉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예술 독립영화를 찾는 즐거움, 고몽 히든픽처스 영진이와 함께합니다.